안녕하세요, 갓드입니다. 배틀마스터 vs 인파이터, 기존 방법이 아닌 새로운 딜내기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방법은 그동안 해왔던 크로마니움 오십 퍼센트 업적 따기 또는 타임 어택으로 누가 더 빨리 잡나 보다 더 재밌고 스펙 차이가 나더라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서로 룰을 지켜주셔야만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탄을 제외한 배틀 아이템은 사용하지 않는다. 두 번째, 배틀 아이템 사용 시 패배한다. 회복약도 안됩니다. 세 번째, 사망 시 패배한다. 네 번째, 총 삼 판 이 선승제로 한 번씩 돌아가면서 진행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첫 판에 인파이터가 빅레이를 했으면 다음 판은 어레기를 잡는 식입니다. 다섯 번째, 두 판을 진행했는데 일 대일 동점이 나왔을 경우는 마지막 판은 템렙이 낮은 쪽에게 가디언 우선 선택권을 준다. 여기까지가 새로운 방식의 딜내기 방법, 쌍내기로 일 대일 딜내기 하는 룰의 전부입니다. 이제 왜 이런 룰을 정할 수밖에 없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로스트아크는 컨트롤이 아무리 좋아도 클래스 간의 딜 차이가 커서 아무 룰 없이 만약 크로마니움 오십 퍼센트 마수 업적 따기로 딜내기를 할 경우 아르카나 대 인파이터가 대결한다면 스펙이 비슷하다는 가정하에 인파가 열 판 하면 아홉 판은 질 겁니다. 과장 좀 더 보태면 백 판 하면 구십아홉 판은 져요. 하지만 인파 vs 아르카나가 이 룰로 딜내기를 하면 승률 구십 퍼센트던 아르카나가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래도 아르카나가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그나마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룰도 몇 가지 문제점은 있습니다. 완전 모르는 사람하고 딜내기를 할 경우엔 공격형 배틀 아이템의 사용을 체크할 수 없다는 점과 서로 정신없을 때 응시라도 쓴다면 체크하기 힘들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럴 때는 끝나고 배틀 아이템에 아무것도 없다는 스샷을 찍어서 인증하던지, 그게 아니면 서로 공격형 배틀 아이템은 사용해도 된다, 이렇게 정하고 가야 할 겁니다. 이제 대결 상황으로 돌아와서 서로 간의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파이터입니다. 템렙은 오백이십칠이고 야수 피해 증가 십팔 퍼센트, 무기는 오연마입니다. 배틀마스터입니다. 템렙은 오백삼십팔이고 야수 피해 증가 이십사 퍼센트, 무기 사연마입니다.
인파와 배틀마스터 모두 속성은 영 퍼센트, 저항 영 퍼센트, 타이탈 돌던 바로 그대로 왔습니다. 속성과 저항 영 퍼센트도 기본 룰 중에 하나입니다. 혹시나 이거 오면서 속성하고 저항 맞추고 오는 분들은 없지 싶어서 설명은 미리 안 드렸는데, 이게 만약에 맞추고 오면 약을 안 먹는 룰이라도 죽질 않기 때문에, 그리고 약을 안 먹는 룰이기 때문에 쫄딜을 해서 딜이 안 나오는 거지, 약 먹을 수 있으면 서로 이 분씩은 더 단축할 겁니다. 이제 슬슬 대결은 끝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먼저 바쁜 시간 쪽에서 영상 촬영 도움 주신 이그아람 배틀마스터 촉촉해님 정말 감사드리고, 집중해서 들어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이 룰이 재밌다면 조만간 이그아람 최고의 딜러를 뽑아라 토너먼트 대회 해보겠습니다. 룰은 동일하고 참가는 오백삼십 템렙 이상 누구나 가능하고 상금은 일 등에게 오천금 드리겠습니다. 인파이터 대 배틀마스터 딜 대결의 결과가 궁금하신가요? 제 유튜브 채널에 풀 영상 올려두겠습니다. 포노 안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